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 찬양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격려 또 위로 또 하나님의 응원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라는 믿음의 사람을 우리가 만나볼 텐데, 이 느헤미야가 역사의 무대에 등장할 당시는 페르시아라는 제국이 고레스 대왕의 포로 귀환 칙령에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두 번에 걸쳐서 포로 귀환을, 귀환이 이루어진 상태였습니다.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포로 귀환 및 또 성전을 재건하라는 그 칙령에 따라서 일 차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재건하는 공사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이 중심이 된 대적들의 방해로 당시 성전 재건 공사는 중단되게 됩니다. 무려, 뭐, 겨우 지대만 놓은 상태에서 무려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러다가 학개와 또 스가랴 선지자들의 독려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하는데, 바로 그때 성전을 재건하여서 하나님 도우신 가운데 그 성전을 완공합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그들을 위협하는 대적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성전, 어, 성벽 재건은 성전을 재건할 어, 때보다도 더 극심한 방해가 있었습니다. 결국 아닥사스다 왕이라는 지시로 중단되었고, 당시 재건되었던 부분까지도 대적들에 의해서 파괴되어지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가 들은 예루살렘 성 회파 소식이 바로 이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 절을 보시면 느헤미야는 그의 형제 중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수산에 이르자 그에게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니는 아마도 에스라가 주도한 이 차 포로 귀환 때 예루살렘에 귀환하였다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소식을 느헤미야에게 전하기 위해서 바로 먼 길 수산까지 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하나니에게 예루살렘과 유다의 형편을 물어보았다는 것은 바로 느헤미야가 비록 몸은 페르시아 수산궁에 머무르고 있었지만 느헤미야의 마음은 늘 바로 자기의 조국 유다와 유다를 사모하는 삶을 살았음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기의 본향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지만 갈 수 없는 처지에서 본향을 너무 사모하여서 그 형편을 알고자 바로 자기를 찾아온 하나니 일행에게 그 상황을 물어본 것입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어려운 형편에 처한 본향의 소식, 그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울며 금식 기도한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의 술관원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술관원은 마음만 먹으면 왕을 독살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왕의 특별한 신임을 받지 않으면 그 자리를 맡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로 미뤄볼 때 페르시아 왕이 신임을 받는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의 왕의 신임을 받는 이 느헤미야가 그 페르시아에서 누릴 영화가 대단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쯤 되면 페르시아를 자기의 조국으로 삼고 또한 자기가 페르시아의 대신이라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면서 자기의 본향인 유다나 예루살렘에 대한 기억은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잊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 제일 차, 이 차 포로 귀환을 포기하였다는 사실을 반, 포로 귀환자의 수는 불과 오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이후 많은 시간이 지났고 자손들도 번창했는데 돌아온 인원이 오만 명이라 그런다면 상당히 적은 수입니다. 이는 곧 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포로로 끌려갔는데 거기에서 긴 세월을 살아가면서 거기 생활에 만족하게 됐고 또한 거기에서 누리는 것들의 그 본향에 대한 약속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페르시아에서 이루어 놓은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고 싶었기 때문에 포로 귀환 칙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택권을 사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현재 자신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라도 자신의 본향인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느헤미야가 이토록 본향을 사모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유다와 예루살렘이 단순한 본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바로 하나님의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느헤미야에게 있어서 자기가 지금 누리고 있는 페르시아에서의 그 영화, 모든 것들을 합한 것보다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삼 절을 보면 하나니와 그 동행들은 느헤미야에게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라고 그 소식을 아주 상세하게 전해줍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식을 통해서 당시 유다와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포로 귀환 이스라엘 공동체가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라고 하면은 바로 제일 차, 이 차 포로 귀환으로 이스라엘에 돌아와 살던 포로 귀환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의 허물어짐 역시도 예루살렘이 멸망할 당시의 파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최근에 있었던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공동체가 처한 소식을 전해 듣고 앉아서 수일 동안이나 슬퍼하며 울, 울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가 동족이 처한 곤경을 자기 자신과 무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느헤미야는 민족의 고난을 곧 자기의 고난으로 여겼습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자신과 이스라엘을 하나의 운명 공동체로 여겼기에 가능한 행동이었고 또한 모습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즉 느헤미야는 자기 민족이 당면하고 있는 그 큰 위기 앞에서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기에 앞서서 바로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 엎드려 호소한 것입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 해결의 원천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의 창조주로서 또한 세상 모든 일의 주관자가 되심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계획과 그런 수단 방법을 통하여서 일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우시지 않으면 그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일은 사람이 이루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계획대로 또한 시간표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로 기도보다 인간적인 방법을 먼저 앞세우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 절을 보시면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 대한 바른 인식으로부터 느헤미야의 기도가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하나님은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느헤미야의 고백은 이스라엘이 현재 당하는 고통이 하나님 탓이 아니라 전적으로 이스라엘 공동체 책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현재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은, 그 고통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이 멸망하였고 또한 그 백성들은 힘든 포로 생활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이 당하는 현재의 그 고통의 배후에는 그들의, 그들 자신의 범죄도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통해 느헤미야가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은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도 그 원인을 다른 데서 찾지 않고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찾습니다. 육 절을 보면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기도할 때 주야로 기도하였다 말씀합니다. 이는 느헤미야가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는지 잘 보여줍니다. 느헤미야는 자기 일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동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간절함이 주야로 슬피 울며 수일간 기도할 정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자기 조국, 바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 바로 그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를 향한 간절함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랑에 근거한 간절한 중보기도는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충분합니다. 바로 그런 기도에 하나님이 안 들으시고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한다라고 자기가 대신 기도하며 고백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당면한 위기를 우연한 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위기의 원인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죄에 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범죄함을 자복한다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죄의 대가를 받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자기의 허물을 인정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위해서 다시 돌이키기, 돌이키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또한 위기를 만났다고 생각될 때, 또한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이루어지는 위기라고 여겨질 때 가장 먼저 죄를 자복하는 데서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 문제의 실타래는 하나씩 하나씩 풀려가게 됩니다. 칠 절, 어, 칠 절부터 구 절을 보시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의 범죄 사실을 고백하면서 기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에게 있어서 죄의 기준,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곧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 죄라는, 죄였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서 먼 이방 땅, 페르시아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그 주된 원인이 바로 그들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향한, 하나님께 저지른 죄, 그 죄 때문에 그들이 그 어려움을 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 없이는 회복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사실은 회개에는 반드시 거기에 반드시 증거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구절을 보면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키면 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만 회개가 인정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십 절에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또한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느헤미야의 이 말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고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셔서 이제는 회복시켜 달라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과정을 보게 되면 그 하나하나 하나님의 큰 권능과 은혜가 개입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 받을 그런 조건이나 또한 자격을 갖춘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또한 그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복 주시기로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과 비교하여서 나은 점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것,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느헤미야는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하므로 자기 자신의 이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느헤미야가 이 사람이라고 호칭한 사람은 바로 느헤미야가 모시고 있던 바로 아닥사스다 왕을 가리킵니다. 바로 느헤미야는 이 아닥사스다의 왕의 은혜를 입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자신으로 하여금 예루살렘 성벽을, 무너진 그 성벽을 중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상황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일에 적임자를 보내주시도록 하나님 저 사람을 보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고 바로 자기 자신이 그 일에 헌신할 기회를 달라고 지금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하게 지금 요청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이런 기도를 통해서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생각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마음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기도하며 행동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고 자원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하면 우리가 넘어졌을 때, 우리가 잠시 잠깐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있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한 그 말씀을 앞에 내가 무릎 꿇고 자복하며 하나님께 다시 돌이킨다면 우리에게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주어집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바로 내, 나의 그런 엎드린 가운데, 내가 나를 부인하는 가운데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 말씀을 시작하면서 서로에게 인사했습니다. 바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이 있는 귀한 존재들이십니다. 그 약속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말씀을 보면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십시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그 주시기로 작정한 하늘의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답게 살아가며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 기도할 것은 우리들이 모든 일들을 함에 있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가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엎드리는 훈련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나의 죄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를 함께 회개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무엇보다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돌이켜 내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늘 믿음 안에서 최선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